자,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천국으로 가는 길. 좀 공포 게임, 살짝 공포가 있고 좀 독특한 게임인 것 같던데 아무튼 가보도록 합시다. 지금 뭔가 이렇게, 아, 가자. 음악이 좋다. 천국. 천국으로 가는 길인데 뭐야? 어, 화목한 가족이죠? 여기는 거꾸로 매달려 있는데 여기는 제대로 돼 있는데 뭐가, 뭐가 제대로 돼 있는 거지? 이게 제대로 돼 있는 건가? 이게 제대로 돼 있는 건가? 이게 바로, 이게 바로 관점의 차이. 음. 여기 보시면은 문이 흔들리고 있고 그 다음 일, 로마 숫자로 일이라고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이건 이, 삼, 사, 마지막. 과연 어떤 게임일까요? 천국. 천국이란 게 좋은 거잖아. 어, 좋은 거지. 자, 첫 번째 문에 들어가 봅시다. 그냥 방이네요. 방. 방이고 깜짝 놀래키는 게 없었으면 좋을 텐데. 나, 나 키가 작나 본데? 내가 어른은 아닌 것 같아요. 어른. 어른인가? 아닌데? 애 같은데? 애? 뭐야, 관이 있어? 그녀가 건강해 보인다고? 무슨 말이야? 관에, 관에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, 어, 이거밖에 없나? 그리고 여기 들어올 때 그림자 같은 게 있었지. 음. 그래, 저 관 안에서 건강하게 있을 수도 있죠. 뭐 그럴 수도 있지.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? 두 번째 문으로 가면 되겠지. 이건 뭐야 근데? 뭐가 있는데 여기? 어, 이거 아니야? 네 번째 문으로 가야 돼? 저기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뭔가 글자가 적혀 있습니다. 저기 저기 그림자. 그림자 사람이 있잖아. 왜 첫 번째에서 네 번째로 가는 걸까? 저 사 맞지 이거? 어, 맞아.
이것도 방인데요. 그냥 방같이 보이는데 애기가 있네요. 어, <laughs> 아, 애기가 좀 아픈 것 같은데. 음. 애기를 들어야 되나? 저 애기가 좀 이상해. 뭐라고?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애기를 들었어. 애기가 다리가 꺾여 있던데 피를 내뿜고 있고. 설마 이거 먹을 타임이라고? 먹, 먹는다고 얘를? 아, <laughs> 어, 이거는 천국이 아니고 지옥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애기를 왜 먹어 갑자기? 아니, 애기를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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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소세지 만드는 기계 아닌가 저거? <laughs> 음. 두 번째 문으로 갑시다. 무슨 뜻이 있을까요? 지금 주인공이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정상은 아닌 것 같고, <laughs> 정상은 아닌 것 같고, 살짝 맛이 간 것 같아. 살짝이 아니지, 좀 많이 맛이 간 것 같아요. 뭔가 거꾸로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주인공이 좀 이상해. 두 번째 문으로 갑시다. 가라고 하네요. 저기도 그림자 사람이 있고, 그 거꾸로라는 뜻이 좋은 뜻이 아니지 않나? 그 보면은 사탄 숭배하는 사람들 보면은 십자가 거꾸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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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잖아. 그게 사, 사탄의 상징? 하여튼 안 좋은 상징이라고 알고 있는데, 십자가가 이렇게 거꾸로 박혀 있는 거 있잖아요. 어. 그게 제가 기원을 알아, 알았었는데, 그 십자가 예수랑 같이 똑같이 박힐 수 없다면서 자기는 거꾸로 이렇게 받게 해달라면서 그게 있었는데, 어. 여기, 여긴 또 방이 하나가 더 있는데 저기 저 가기 싫은데 저기. 음. 음. 그 괜찮으소? 어, 뭐야?
오, 여기 가니까 뭔가 숨쉬기가 어려워지는 것 같은데? 뭔가 해야 되나 봐. 빠르게. 어, 이건가? 어, 됐다. 이거를 저 보관, 보관 방에 가서 덮어주라는 것 같은데 지금 왼쪽 상단에 보니까 가져가서 저기에 둬야 된다. 뭐야 여기? 됐다. 왜 시체가 이런 곳에 이렇게 매달려 있지 근데? 음. 그 다음 내가 가지고 온 것도 저거 사람이었네. 삼 번 방에 가서 티비를, 뭐야 뭐야 티비를 봐라고? 방금 이상한 소리가 들렸는데요. 여기도 다 이렇게 천이 씌워져 있다. 이게 어, 그 죽은 사람, 죽은 사람들이 이렇게 천 씌우는 것처럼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저 사람들은 매달려 있냐 근데? 삼 번 방. 아니야 이게? 어, 맞아. 삼 번 방에 가서 티비를 봐라고 하는데. 오, 괜찮으소? 저기요? 오. <laughs> 어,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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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특한 게임이죠? 음, 어떤 게임인지 모르겠어요, 근데. 티비. 봐봐봐. 음. 아, 봤어. 봤어. 봤지? 이, 이 정도면 다 본 거지. 또 봐, 더 봐라고? 이건 뭐냐, 이건? 어, 됐어. 오, 뭐야? 오! 어, 저 천국 갈 거예요. 저, 어, 어. 오, 오지 마요. 오지 마. 오, 문 열어, 문 열어.
오, 쫓아온다, 쟤. 일 번 방으로 가라는데? 관. 얘 여기 있던 애가 나온 거 아니야? 보트, 보트를 만들라고? 아, 아, 어, 어. 만들었어. <laughs> 어, 관짝을 보트로 만들어버렸네. 음. 아까 그 사람 어디 갔지? 없어져 버렸어. 어, 뭐야 저거? <laughs> 어, 어. 음. 이거 저작권에 걸릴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독특한 게임이었어요. 무슨 의미가 있는진 모르겠지만은 의미가 있는 것 같기도 해. 어, 어, 되게 짧, 짧네요. 일단 무료이고 인디게임이에요. 뭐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